아, 그 제가 결혼한 지 한 십 년 정도 됐는데, 그러니까 저희 그 남편이 그 엄마랑 좀 약간 좀 이상한, 좀 약간 수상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예.
응, 응. 엄마랑? 응.
이, 삼 년 전부터 엄마랑 제 남편이 뭐 둘이 어디 갑자기 어디 나간다든지 그래갖고, 그래서 막 전화도 안 받고, 그래서 두 사람이 이렇게 갑자기 막 사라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뭐 이게 남편이 엄마랑 이렇게 깊은 그런 관계가 있나, 그 장모랑. 그래서 혹시 그게 좀 궁금해가지고, 예, 여쭤보러.
결혼 생활을 한 지 얼마나 됐어요?
십 년 됐어요.
그러면 엄마는 결혼 생활을 하면서 같이 살았어요? 아니면
예, 같이 살았어요, 남편이랑.
엄마랑?
네.
음,
둘이 뭐 여행을 간 것 같은데.
응,
예, 그래서 그 여행, 그 뭐 케이티엑스 그 예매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둘이 어디 그거 부산 간다고 그랬는데 남편이 이제 출장 간다 그랬거든요.
응.
근데 알고 보니까 이거 핸드폰을 보니까 이게 엄마랑 같이 이렇게 찍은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걸 언제 알았어요?
제가 남편이 이제 좀 수상해갖고 핸드폰을 보다가 뭐 그 갤러리에 그 제 엄마랑 같이 이렇게 찍은 사진이, 예, 그래서 그때부터 좀 뭔가 좀 수상하다 싶어서.
응, 응. 확인해봤어? 엄마한테?
근데 엄마는 아니라는 거예요.
응. 그럼 그, 그 사진을 증거로 제시하면 되잖아.
예, 그래서 그, 예, 예. 그래서 아 이거 봤다 그런데 아 아니다 엄마는. 예.
그러면은 신랑은 뭐라 그래?
아 신랑 그냥 뭐 우연찮게 그냥 들렀다가 뭐 같이 그냥 출장 갔는데 우연찮게 엄마 만난 거라고. 그래서 엄마는 그냥 친구들이랑 놀러 갔는데 우연찮게 거기 추- 남편 그 출장 장소에서 같이 그냥 우연히 마주친 거라 그러더라고요.
하... 근데 지금 나한테 찾아온 이유는 그거를 긴지 아닌지 확인을 해달라.
예, 좀 불안해서 좀 느낌이 뭔가 좀 안 좋아가지고.
음. 야, 신랑이랑 엄마랑 잘 안 맞는데 이거 같이 십 년 동안 살았어? 결혼 초기부터?
예, 그 처가살이 했었어요.
음.
저희 남편이.
음. 지금 본인 신랑하고도 부부 사이가 이게 못 살 부부가 지금 살아가는데,
궁합이 안 맞나요?
어, 궁합이 안 맞아요.
어.
궁합이 안 맞고, 자, 장모하고 지금 신랑하고 올해 깨지는 운이 있거든? 근데 엄마하고, 엄마하고 사위하고도 조금 의심을 가볼 만은 하다.
아, 그런 좀 깊은 관계가 있는 게 맞나요?
어, 이게 지금 같이 살면서 조금, 나 이거 나, 나오는 대로 얘기해도 되지?
예, 어때요? 그 진짜 그런 게 맞나요?
당신 신랑이 지금 뭐해?
예,
왜냐면 엄, 처가살이 한다고 그랬잖아.
예, 예.
어? 당신 엄마가 지능적인 것 같아.
어, 그럼 어머니가 저희 남편을 꼬드긴 건가요?
그렇지. 엄마, 엄마가 어떻게 보면 꼬리를 치는 거지, 사위한테.
아,
그래서 네 신랑이 나쁘게 표현하면 약간 모조리 같고 순진하고 어?
예, 아,
조금 어떻게 보면은 이 바람기가 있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어, 네 엄마한테 좀 낚인 그런 상황이야.
음, 아, 예,
어? 본인 이거를 지금 알았을 때서부터 무척이나 가정사가 힘들었을 텐데 괜찮아?
예. 그러니까 좀 지금은 좀 괴로워요. 그게 그래서 이제 제가 진짜 긴지 아닌지 이제 여쭤보려고 선생님을 이제 찾아뵌 건데 이게 점사가 이렇게 나오니까 좀 충격적인.
이 신랑하고 안 살 거예요? 애기 있어요? 없어요?
아, 하나, 딸 하나 있어요.
안 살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혼하고 싶어서 예, 예.
응. 이혼할 거야?
그러니까 서로 좀 성격도 좀 안 맞아가지고요.
안 맞아요.
아,
이 충돌이 있기 때문에 어, 저승의 원수야, 이승의 원수야. 근데 문제는 애가 있잖아. 애가 있는데 본인도 안 살고 싶어요, 안 살 거예요, 안 살, 안 살 수 있어요 라고 말은 하지만 막상 이혼을 하게 되면 힘들 거라고.
어, 예, 아,
또 당신 친정 엄마잖아.
예,
엄마하고 이런 상황이 돼버렸는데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할 거야. 엄마는, 엄마, 신랑하고 못 살게 되면 엄마도 안 보게 되잖아.
예.
근데 지금 두 사, 두 양반들이 다 오리발 닭발을 내밀고 있잖아. 친정 식구하고 같이 사는 안 되겠다.
아, 그 저는 혼자 살아야 돼요?
아니, 나와서 따로 살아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네,
집에서 같이 살면 계속 이런 일이 있어야 되고, 당신 지금 내 친정 엄마가 만일에 이런 사실에 뭐 본인들이 인정을 하면 딸을 얼굴을 어떻게 보며 마누라 얼굴을 어떻게 볼 거야.
예, 음, 아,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예,
완전 개판이고 걸레지 뭐냐.
네, 아.
당신 엄마가.
그 저희 신랑도 그렇지만 엄마가 진짜 아, 이거 좀 충격적이네.
엄마가 문제지.
아,
엄마가 문제고 너 신랑도 그거를 동조한 너 신랑도 또라이고.
네. 그럼 이혼하고 그냥 애는 제가 키우고 사는 게 좋을까요?
본인 이혼할 수 있어? 이혼하는 걸로 안 나와.
아, 어, 그럼 같이 사나요?
신랑이 안 놔주려고 할 텐데 놔주려고 해요?
아니요. 그럼 신랑은 계속 같이 살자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땐 신랑하고 이혼하려면 한 몇 년 가야 될 것 같고, 우선은 지금 당장에 이혼을 한다 이것보다는 나와야 돼.
아,
나와서 따로 분리해서 살아야 돼.
아, 아,
친정 엄마랑 어떻게 살겠니?
네.
그치? 당신 엄마가 더 문제야. 응?
그 엄마 사주에 막 그렇게 남자를 막 꼬시는 그런 기운이 있는 건가요?
그건 아니고 네 엄마가 가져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한 거야. 이거는 실수라면 실수인데 실수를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잖아.
네.
그러니까 네 신랑을 어, 남자로 봤다라는 자체가 너 끔찍해서 그 신랑하고 어떻게 사니?
안 헤어질 것 같아.
어,
조금 더 이, 삼 년, 삼, 사 년 가야, 그때 가야지만 네 신랑이 헤어질 것 같고, 네 엄마는 어떻게 보면은 딸 인생을 망쳐놓은 여자야.
어,
네 엄마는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했어. 어? 내가 봤을 때는 용서받기가 힘들어요.
예, 어,
네 엄마가 어떻게 보면 지금 아직은 이제 환갑이 지났으니까 청춘이라면 청춘이야. 이제 육십이 좀 넘었으니까.
예,
근데 여자친구는 젊은 거지 아직은.
어,
근데 어디 가서 남자를 꼬드기면 꼬드겨야지. 내 딸 사위를 그런다라는 거는 네 엄마는 평생을 너한테 속죄하면서 살아야 돼. 네 딸내미한테도.
예, 예,
그렇잖아. 이게 어디 부모냐. 개판이지. 하루하루 네가 살아가는 게 정신끈 안 놓은 게 엄마, 엄마 안 죽인다라는 것도 네가 대단한 거야.
예,
지금 네 입에서 엄마 소리가 나오는 것도 대단한 거야. 어? 이건 내가 봤을 때는 어찌됐든 부모의 자질이 없는 옆엔네야. 그러니까 엄마네 집에서 나와. 나와야 네 신랑이 거기에서 올가매지 않아. 알았어?
예, 어,
그래야 될 것 같다. 본인이 생각을 잘해. 알았지?
예.
또 궁금한 거.
아, 그러면은 이제 제가 나오고 나서는 좀 이렇게 잘 풀리나요? 이제 뭐 금전운이나 뭐 이런 게.
본인이 내년까지는 고생 이빠이 후년, 내후년, 어, 마흔하나, 마흔하나까지는 본인이 그가 삼 년, 삼 년 고비를 잘 넘어가야 돼.
아, 예.
알았지? 음, 직장 다녀요?
아니요. 직장은 아니고 그냥, 예.
집안에 살림해?
예.
뭐를 지금 일하고 싶은 그런 계획은 없고,
아, 그냥 뭐 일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좀 제가 좀 그게 일이 좀 잘 될지 해서 여쭤보려고.
뭐,
아, 제가 뭐 그냥 인터넷 방송, 예, 예, 비제이 뭐 할까 생각 중인데 <laughs> 그게 잘 될까 해서.
인터넷 방송? 집에서 조금 더 노셔요.
예. 아,
어, 운도 안 따라주고 더 노시고 기술을 가져.
예. 아, 그럼 자격증 뭐 이런 것 따면은 좀 잘,
어, 너는 손에 기술이 들어져 있어.
아,
그리고 네 신랑하고 차후에 삼 년 뒤에는, 어, 사, 오 년 뒤에는 이혼할 수도 있어. 그럼 혼자가 되면 뭔가 의식주를 조금 해결할 수 있게끔 네가 능력을 키워야 되잖아.
예. 아,
네 신랑이 당장은 안 헤어져. 그러니까 일단 집에서 나와서 내가 뭔가를 좀 기술을 배우고 신랑하고 이혼하게 되면 내가 내 전문 직업을 조금 갖고 살아야 된다라고 나는 봐.
아, 예. 네. 아, 예. 아, 네.
알았지?
예.
정신을 조금 많이 잘 차려요.
예.
지금 되게 어리, 점을 보려는데 좀 어둔해.
예.
어둔한다는 말이 뭔지 알지?
예.
조금 내 안정이 안 돼 보여.
예.
어? 불안증이 좀 있어 보여.
예. 그, 그, 그거를 이제 그 사실을 알고 나서 좀 그때부터 좀 불안불안하고 잠도 못 자고 이래서 좀 괴로웠거든요.
응. 응. 그러니까 용기 가지고, 어, 엄마부터 빨리 정리를 할 생각을 해.
네.
알았지?
예.
음, 여기까지 할게요.
아, 예. 예.
응, 응.